안녕하십니까. 밀양 대한부동산의 장소장입니다. 여기는 시내 약간 외곽인데요. 단독주택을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 저기 전면에 산문동에 가곡동에 아파트들이 보이죠. 여기는 상남 예림입니다. 예림은 저 앞쪽에 밀양경찰서가 있는 곳이고요. 요 주변에 밀양강이 흐르는 강변 쪽 마을입니다. 평지의 마을인데 동네 안쪽으로 이렇게 단독주택이 있습니다. 밀양 외곽 쪽으로 저 전면으로 나가면, 이쪽으로 나가시면 남밀양 IC가 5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. 시내도 5분이면 접근할 수 있는 아주 접근성이 좋은 그런 곳입니다. 주변에 산들이 어우러져 있고 밀양강이 있는 강변에 주택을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 조용한 마을이고요. 저 전면으로는 우리 여기가 농촌 도시라서 하우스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접근성이 좋아서 아주 요 밀양역과 남밀양 IC가 5분 거리에 있고 시내도 그런 어떤 시간대에 접근할 수 있는 아주 생활권이 편한 단독주택이고요. 무엇보다 가격이 싸게 나와서 이렇게 급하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지금 옥상에 올라와 있는데요. 옥상 부분은 본래 벽돌 구조 주택이라서 방수를 좀 하셔야 되겠습니다. 1층으로 내려가서 집 내부를 찍어 드리겠습니다. 주택 내부로 들어왔습니다. 벽돌 주택 내부인데 내부가 이렇게 깔끔하게 도배장판이 다 되어 있습니다. 수리가 되어 있어요. 여기가 두 번째 방이고요. 욕실입니다.
여기가 큰 방이네요. 옛날 그 벽돌 구조니까 거실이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. 이렇게 거실이 별도로 있는데 크지는 않고 부엌은 이렇게 별도로 되어 있습니다. 싱크대까지 다 이렇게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. 여기는 다용도 공간이 있고 보일러실이 있습니다. 방 3개, 부엌 별도 이런 구조입니다. 슬라브조 구조고 옛날에 이렇게 한때 뭐 유행했었던 그런 목재로 이렇게 문이나 거실 벽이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. 거실에서 보는 쪽은 남쪽으로 이렇게 창이 나 있습니다. 답답하지 않게 뚫려 있어요. 거실이 크지는 않고 방이 3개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살림하기에 충분한 그런 내용입니다. 집 안으로 이렇게 주차가 가능하도록 되어 있고요. 세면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. 집 안쪽에 이렇게 창고가 좀 크게 되어 있습니다. 이 창고를 잘 활용할 수 있는 분이면 좋겠네요. 안쪽으로 이렇게 창고가 되어 있습니다. 창고에 별도로 보일러실도 있고 이렇게 방도 또 있습니다. 여기는 가건물이에요. 무가 건물이에요. 여기는 지금 우리 담장이 이렇게 앞에 쳐져 있잖아요. 담이 경계선이 있는데 요 집을 설명드려야 될 부분은 앞쪽 여기 밭이 있어요. 앞쪽 밭과 여기가 동일 어떤 지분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. 근데 여기 내용이 우리 집 내용은 요 담장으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지분으로 되어 있지만 완전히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어서 서류상으로 지분 정리를 할 수도 있는 내용입니다. 근데 현재 요 밭은 우리 땅이 아닙니다. 요 안쪽으로, 집 안쪽으로만 우리 땅이 토지고요.
잠깐만요. 여기 우리 대지가 우리 토지가 75평입니다. 75평이고 건물은 한 30평 정도 요런 벽돌구조 주택이 있고요. 요런 어떤 내용상으로 가격이 좀 싸게 매매를 하려 합니다. 요 주택의 매매 금액은 9,500만 원입니다. 상당히 요거 물론 외곽으로 지붕 부분이나 조금 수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은 보입니다. 그런 부분은 감안하시고 요 집을 사셔서 조금 수리해서 쓰실 분, 저 창고를 잘 활용할 수 있는 분께서는 요 집을 싸게 매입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입니다. 부분 수리는 이 문틀이나 이런 부분은 다 수리가 돼 있죠. 이런 부분을 감안하시고 좀 싼 가격에 IC나 밀양역 다 접근성 좋은 그런 곳에 단독주택을 혹시 매입하기를 원하시는 분은 이 집 한번 보세요. 급하게 나온 급매물입니다. 토지는 지분 정리가 가능한 토지이고 요 조건대로 매매를 하는 형태입니다. 여기서 지분이 있지만 이렇게 구분이 완전히 돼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염려 안 하셔도 됩니다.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문의 주시면 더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상남면 예림리에서 밀양아재가 전해드렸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